선생님, 조급합니다. 너무 아쉽고 후회됩니다. 그들에겐 뭐가 부족했었을까요? 합격하는 학생과 그렇지 않은 학생의 차이는 바로 단 하나. 치밀한 계획입니다. 여기 Beginner's Camp에서 함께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성정혜입니다. 여기 일 년간의 수험 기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의 시험 전 여러분들을 상상해 볼게요. 이 주 전 어떤 모습이 상상되세요? 이 주밖에 남지 않았어? 어떡하지? 아직 준비가 덜 됐는데? 라는 걱정과 우려의 여러분들의 모습이 그려지신다면 지금 저희 기적 Beginner's Camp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Beginner's Camp는 수업이 강의가 아닙니다. 직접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고 체험하실 수 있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하루의 공부 계획은 어떻게 세우는 건지, 순공 시간은 어떻게 보는 건지, 오엠알은 어떻게 마킹하고 checking해야지만 정확하고 신속한지를 함께 이야기하고 체험합니다. 그리고 내가 약점들을 객관화하고 수치화하는 방법들까지 실제 여러분들이 실전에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체험형 캠프를 진행합니다. 캠프를 마치고 나면 여러분들은 다시 출발선상에 서시게 될 겁니다. 그 출발선에 선 여러분들은 느끼시게 될 겁니다. 확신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경쟁자와는 다른 시작점에 서 있다는 것을. 수험은 치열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치밀해야만 합니다. 시험을 처음 시작하는 첫 공시생의 텅 빈 책상에서 시행착오 없이 합격을 단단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길, 저희 Beginner's Camp와 그 첫 체험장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성정이었습니다.
에듀윌.